시편 백이십일 편 일 절에서 이 절까지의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야훼에게서로다. 아멘. 함께 봉독한 시편 백이십일 편 일 절에서 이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순례의 복된 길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또 비가 오는 상황 가운데서 이 새벽을 깨어 나오신 한 분 한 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순례의 복된 길을 이미 누리고 계신 줄 믿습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은 성전에 올라갈 때 부르는 노래라고 합니다. 성전에 올라가면서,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면서 수많은 성도님들이 이러한 고백을 하며 이러한 노래를 부르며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올라갔던 그러한 역사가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는 있었는데, 어, 특별히 이 말씀을 읽으면서 준비하면서 이제 제가 다음 달에 이제 이스라엘을 가게 되고 예루살렘에 올라가게 되는데, 예루살렘이라는 곳은 해발 육백팔십 미터 정도 높이에 있는 도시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갈 때 이스라엘에서는 이 예루살렘이 조금 고지대에 있다 보니까 늘 올라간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수도라서 올라간다라는 표현을 쓰는 것도 있지만 예루살렘이라는 도시 자체가 산 꼭대기에 있기 때문에, 높은 고지대에 있기 때문에 올라간다라고 표현을 한다고 합니다. 저도 이제 다음 달에 가서 올라가 볼 터인데, 올라갈 때 아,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아, 나도 이러한 고백을, 이러한 노래를 한번 불러보면서 올라가면 참 의미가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가졌는데, 또 우리가 예루살렘이 또 이스라엘에 있지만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주신 예루살렘이 있습니다. 성전이 있지요. 어디입니까? 또 우리가 세운 이 교회, 하나님이 이곳에 세워주신 이 성전이 바로 또 우리에게 있어서는 예루살렘인데, 올라오실 때마다 간절히 바라고 원하는 것은 그냥 깨어서 눈 뜨고 오는 것이 아니라 오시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을 생각하시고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우리의 인생 가운데 이 성전에 나올 때 그냥 왔다 가는, 익숙한 가운데 왔다 가는 것이 아니라 내 인생을 되돌아보면서 오늘 하루를 시작하면서 오늘 또 나를 도와주실 분은 하나님이시구나, 나를 지켜주실 분은 하나님이시구나를 다시 한번 떠올리면서 믿음의 고백을, 믿음의 찬양을 해보시면서 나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더불어 이 순례자들이 예루살렘에 올라가면서 불렀던 노래가 시편 백이십일 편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의 인생을 우리는 나그네 인생이라고 표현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늘 언제나 떠돌아다니는 그 나그네 인생으로 우리 인생을 표현하는데, 순례자의 인생으로 표현을 하는데, 인생 가운데서도 늘 언제나 하루하루 살아가실 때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오는지 고민해 보시면서 기도해 보시면서, 그리고 이 말씀을 붙잡고 아, 나의 도움은 하나님에게서 오는구나 라는 확신을 갖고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많은 순례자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노래를 이제 예루살렘에 올라갈 때마다 불렀는데, 기본적으로 일 년에 세 번 예루살렘에 갔었어야 한다고 합니다. 삼 대 절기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예루살렘에 갈 수밖에 없었고, 또 갈 때마다 이 노래를 불렀는데, 그들이 특별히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라는 이러한 고백을 했던 이유는 예루살렘에 올라가는 그 여정 자체가 너무나도 힘들고 어렵고 위험한 상황에 놓여 있었기 때문입니다. 지금이야 교통이 발달하고 치안이 안전하게 유지되는 상황이라서 편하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아무리 거리가 멀다 하더라도 비행기 타고 열두 시간이면 가더라고요, 예루살렘까지는. 예. 그런데 이때 당시에는 열두 시간이 아니라 수개월 전부터, 수십 일 전부터 출발해야만 하는 상황이었고, 또 가는 여정 가운데 만나는 수많은 위험들이 도사리고 있었습니다. 환경적인 위험도 있었지만 가는 길 가운데 도적떼들을, 또 사나운 들짐승들을 만날 수도 있는 그런 위험천만한 상황 가운데 놓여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들은 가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 하나님이 계신 그곳에 가서 기도 한번 하고자 올라갈 수밖에 없었는데, 그러한 마음을 갖고 올라가야 하는 상황이었는데, 그들은 이 위험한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께 나아갈 때 늘 이러한 고백을 했던 것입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야훼에게서로다 라고 고백하면서 지금 위험천만한 상황이 도사리고 있지만 분명히 나를 만드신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붙잡아 주실 것이다 라고 찬양하면서 이 노래를 부르며 올라갔던 것입니다.
그들은 그 어렵고 힘든 여정이 확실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나아갔고, 나아가면서 그냥 나아간 것이 아니라 자신의 물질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건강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보호해줄 다른 사람들을 의지하고 바라보며 나아갔던 것이 아니라, 그들은 오직 하나님만을, 하나님을 향하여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실 것이다 확신을 갖고 고백하며 나아갔던 그 모습을 떠올릴 때, 우리의 삶에서 우리가 이 인생을 우리 순례자로 표현을 해드렸는데, 순례자로서 이 삶을 살아가고 계신 이곳에 계신 한 분 한 분은 어떠한 마음으로 혹시 살아가고 계십니까? 간절히 바라고 원하는 것은 세상의 권력과 물질과 명예와 명성과 힘 있는 다른 사람을 의지하며 그들의 도움을 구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을, 우리를, 나를 도와주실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심을 기억하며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그 하나님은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 이 땅의 우주 만물, 특별히 또한 나를 지으신 하나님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 자신을 만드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하나님이 나를 도와줄 것을 믿고 찬양하고 있는데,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기억해야 될 것이 있죠. 어떤 책에서 봤더니 나를 가장 잘 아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나에게 문제가 생기면 나를 만든 분이 가장 나를 잘 아시겠죠. 우리가 어떤 물건을 샀을 때 그 물건에 대한 매뉴얼이 따라오지 않습니까? 그 매뉴얼을 보지 않고 이 물건을 마음대로 조작해 보면 어떻게 됩니까? 그 물건은요, 금방 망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해결점을 찾지 못하고 폐기하게 되죠. 그러나 매뉴얼을 보면서 어떻게 작동시켜야 하는지, 또 문제가 발생했을 때 어떻게 에이에스를 해야 하는지, 어떻게 이것을 고칠 수 있는지 매뉴얼을 보면 제대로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 대한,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 인생을 살아갈 수 있을지 매뉴얼을 주셨는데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말씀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그 말씀을 읽고 그 말씀 안에서 우리의 인생에 그 문제가 있다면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나갈 것인가 성경 말씀을 읽으시면서 찾고 해결점을 찾고 또 아, 하나님이 창조하신 하나님이 아, 내 인생에 이러한 문제가 있을 때 이렇게 해결하라고 하셨구나 발견하시고 그 문제를 찾으신다면 그 인생 가운데는 폐기되는 인생이 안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천지를 지으신 야훼라는 고백을 했던 이 시편 기자는요, 나를 지으신 하나님이시니까 나의 상황을, 나가 처한 모든 문제를 다 알고 계시니 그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이 나에게 도움을 주실 것을 믿고 이러한 고백을 했는데, 우리 이곳에 계신 우리 모두가 그러한 고백을 갖고 오늘 하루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전에 올라가면서 수많은 순례자들이 이러한 일, 이 절 말씀에 이러한 고백을 했습니다. 고백을 하면서 찬양을 하면서 질문을 하면서 답을 했던 것이죠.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를 지으신 하나님이시구나 라는 고백을 했는데, 그냥 그 고백으로 그냥 자기가 질문을 던지고 자기가 답을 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혹시 이 시편 백이십일 편 나머지 부분도 다 알고 있는 내용이시죠? 이 시편 백이십일 편은 가장 사랑받는 시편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억하는 시편의 내용 중에 이 세 개의 시편이 가장 많은 사랑을 받는다고 하는데 혹시 어떤 시편인지 아십니까? 이십삼 편, 일 등이 이십삼 편, 이 등이 일 편, 그리고 삼 등이 백이십일 편이라고 합니다. 그 정도로 많은 분들이 이 시편에 대해서 이 내용을 기억하고 외우고 또 암송까지 하는 분들이 많으신데, 이 삼 절부터는 무슨 내용이냐면 이렇게 순례자들이 성전에 올라가면서 자기에게 질문하고 자기가 답할 때 이제 삼 절부터는 올라오는 순례자들의 그 고백을 들었던 제사장들이 확답을 해주는 거예요. 삼 절 읽어드리겠습니다. 야훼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또 사 절, 오 절, 육 절, 칠 절, 팔 절이 있습니다. 그렇게 자신의 도움이 어디서 오는지 고백하며 찬양하며 올라오는 그 성도들을 향하여, 순례자들을 향하여 성전 입구에서 기다리고 있던 수많은 레위인들이 맞다, 너의 고백이 맞다, 너의 신앙의 고백이 맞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분이시다, 너를 늘 언제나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으시고 늘 언제나 지켜주시는 분이시다 라고 확답을 해주고 있는 내용입니다.
우리의 인생에서 수많은 문제들이 발생할 수밖에 없지요. 문제 없는 인생이 없지요. 많은 사람들이 그 문제 가운데 넘어져서 절망하고 낙담하고 무너진 인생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럴 때마다 오늘 우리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아, 나를 지으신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나를 지켜주시고 나를 만드신 그 하나님, 나의 상황을 다 아실 것을 믿으시면서 나의 도움은 하나님 한 분뿐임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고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예배 들어오기 전에, 성전에 들어오기 전에 이 어떤 한 권사님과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는데, 사실 어제 예배 끝나고 문자, 전화가 왔습니다. 권사님이 성전에 예배 드리고 지갑을 두고 가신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 어떡하죠? 근데 제가 바깥에 있는 상황이라 어떻게 할 수 없는 상황이어서 권사님이 급하게 교회로 가보겠다고 하셨는데 다행히 나중에 문자가 왔더라고요. 무슨 문자였냐? 목사님 안내실에 문, 지갑이 잘 맡겨져 있었다고. 그리고 오늘 아침에 만나서 또 그 이야기를 나누었는데 다른 곳이 아니라, 아마 목사님 다른 곳이었으면 지갑이 없어졌을 거예요. 그런데 교회라서 지갑이 그대로 있었고 안내실에 보관이 됐던 것 같다고. 교회라서라는 그 표현이 저에게는 되게 상당히 의미 있게 다가왔는데, 여러분 성전에 올라오실 때, 이 성전에 들어오실 때 어떠한 마음으로 오셨습니까? 이 성전에 대한 기대감이 있으십니까? 이 성전이 좋은 곳이라는 생각이 있으십니까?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그 마음 가운데 성전에 대한 기대감이, 성전에 대한 아주 큰 기대감, 좋은 생각들, 또 하나님을 만날 것이라는 그 설레임 가운데 성전에 나와왔고, 어떠한 환경과 어떠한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포기하지 않고 나와왔던 것인데, 우리의 인생 가운데서도 이 성전에 나오실 때마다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그러한 믿음의 고백, 그리고 그러한 교회에 대한 그러한 기대감, 설레임, 그러한 마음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많은 사람들이요, 이 시편을 읽으면서 아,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시는구나, 나를 지으신 하나님 늘 언제나 지켜주시는구나, 믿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당연한 고백이지만 사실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이 이야기를 전달한다면 어떠한 반응이 올까요?
야, 믿는 사람에게도 인생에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하지 않더냐? 믿는 사람도 질병 가운데, 문제 가운데 고민하지 않더냐? 뭐하러 믿느냐? 하나님은 없어 라고 말하는 그러한 분들 만나지 않습니까? 이제 오늘 오후에 제가 심방이 예약이 되어 있는데 어, 그곳 가운데 그 심방지에서 만날 분은 그 누구보다도 지적으로 충만한 분 가운데 한 분입니다. 그분을 만나서 이제 믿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믿음에 대해서 제가 이제 선포를 하고 뭔가 같이 기도하고 해야 되는 상황. 어제 이제 내일 심방에 대해서 이제 약속을 잡고 이제 집에 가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 지적으로는 저보다 더 높으신 분이시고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이분에게 어떠한 말씀을 전할 수 있을까? 고민을 하게 되고 기도를 하던 가운데 이 말씀을 읽으면서 이 새벽에 나눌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생각해 봤던 것은 무엇보다도 먼저 우리의 인생에서 하나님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이야기해 줄 수 있는 것, 당신에게 그래도 도움 줄 수 있는 사람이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 더 좋지 않습니까? 당신이 어렵고 힘들 때 혼자라고 생각하는 것보다 당신을 지켜주고 당신의 그 상황을 알고 도와줄 수 있는 당신의 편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더 좋지 않겠습니까? 우리 인생에서 내 편이 있다라는 것은 얼마나 큰 위로가 되고 힘이 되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가운데서는 하나님은 우리의 편이 되어주시고 나를 도와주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데, 믿지 않는 분, 무신론 갖고 계신 분들 가운데 제가 오늘 가서 조금 이야기 나누고 싶은, 싶은 것은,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만나는 수많은 믿지 않는 분들에게 이 말씀을 통해서 당신의 인생에서 당신을 도와줄 그 분이 있다. 도움받는 것이 그 인생에 더 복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한마디라도 더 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저 역시 오늘 가서 담대하게 그분을 지적으로 설득할 능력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분에게 이 말씀과 제가 느꼈던 하나님 저를 어떻게 도와주시고 이끌어주시고 인도하셨는지를 나누면서 그분의 인생 가운데도 혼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당신을 도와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라는 것을 알려주고 선포하고 올 것을 제 마음 가운데 다짐하기 위해서 지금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 것이거든요. 예, 여러분들도 힘내서 그러한 마음으로 선포하시고 또 그러한 마음으로 믿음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 주신 말씀을 붙잡고 나아갑니다. 하나님, 나를 지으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내 삶에 내가 혼자가 아님을 믿고 하나님이 늘 언제나 나와 함께하고 계심을 믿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수많은 문제와 환난이 다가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내가 좌절하거나 낙담하거나 절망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그늘이 되어 주시고 나를 늘 언제나 붙잡아 주셔서 주님께서 그 문제 가운데 건져 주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시고 붙잡아 주시고 지켜주실 것을 믿고 바라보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 그러한 믿음으로 나와 감사한 마음으로 예물을 준비하여 주님 앞에 올려드렸습니다. 드린 손길들마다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각종 예물을 주님 흠향하여 주시옵소서. 더불어 올려드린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기도하는 모든 것들마다 주님께서 응답하여 주사 그 삶의 모든 문제가 해결되고 평안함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살아갈 힘과 능력을 부어 주시옵소서. 오늘 또 감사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 이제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오늘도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을 갖고 기도하실 터인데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계속 기도해 주시고 우리 여의도 순복음교회와 이영훈 목사님의 사역을 위해서 또 여의도 순복음 분당교회와 황선욱 담임 목사님의 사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더불어 어제 재직임명 예배를 통하여 세워진 우리 재직분들이 있습니다. 더욱더 교회를 위해서 애쓰고 힘쓰고 기도하는 우리 재직분들 되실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또 오늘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 한 가지도 빠짐없이 하나님께 다 아뢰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응답받게 해달라고 우리 주님의 이름 간절히 세 번 부르짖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